베리의 헬로토이.
나는 언제나 즐겁고 유쾌한 캥거루잼 카봇 캥복스 잼.
먼저 캥복스잼이 가지고 있는 이 권투 글러브를 분리! 짠! 짠! 그러면은 여기 귀여운 캥복스잼의 원래 손이 나와요. 그리고 뒤에 있는 뭐지? 머리에 쓰는 건가? 이것도 분리! 오, 이것도 나름 캥복스잼의 귀 같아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건 사실 캥복스잼이 잼 카봇으로 로봇 모드로 변신했을 때 쓰는 헬멧인 것 같아요. 캥복스잼 앞에 있는 가슴 커버를 밑으로 내려준다. 그리고 상체를 올려준다. 짜잔! <laughs> 이러면은 여기 안에 숨어있는 카봇 로봇 모드의 얼굴이 있어요. 그리고 캥복스잼 캥거루 얼굴을 안으로 내려준다. 상체를 여기 꼬리 끝까지 쫙! 그리고 팔을 돌려준다. 밑에 있던 캥거루 다리도 위로 올려서 돌려준다. 짜잔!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발 부분을 내려준다. 발끝 부분도 접어서 내려준다. 발끝 부분도 내려서 접어준다. 꼬리 부분을 접어준다. 로봇 형태의 얼굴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아까 권투할 때 쓰는 기어를 씌워준다. 짠! 여기 글러브 형태의 무기도 접어서 짠! 반대편도 접어서 짠! 그리고 밑에는 펴서 짠! 뭔가 방망이 같아졌죠? 망치. 이 상태로 인피니툴 안에 끼워준다. 그리고 위에 커버를 닫아준다. 이 무기는 짜란! 이 무기 보관함에 넣을 수도 있고요. 옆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다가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짠! 이렇게 위로 올려줘야겠죠? 짠! 캥복스잼 인피니툴 안에 입주 완료!
나는 아무리 멀리 있는 적도 한 방에 쓰러뜨리는 코끼리 카봇 스나이퍼 잼이다.
스나이퍼 잼! 겸손하게 무기 분리! 분리! 위에 있는 것도 분리! 이렇게 하니까 이 코끼리 형태가 더 잘 보이죠? 스나이퍼 잼의 여기 앞발이 달린 부분 열어준다. 반대편도 열어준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뒷다리를 접어서 접어서 이 문 뒤에 딱 겹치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뒷다리를 펴준다. 펴준다. 이 뒷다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슈퍼맨 하는 포즈로. 그리고 꼬리를 내려준다. 등 뒤에 커버를 돌려서 펴준다. 짜잔! 여기에 이렇게 또 얼굴이 숨어져 있었어요. 이 뒤에 펴준 부분을 세워준다. 짜라란. 이번에 이 긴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올려준다. 다시 꺾어서 짠!
내려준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 얼굴이 나오고 양 옆에 어깨처럼 보이는 부분을 내려준다. 내려준다. 그리고 아까 빼놨던 이 머리 기어를 꼽아준다. 우리 스나이퍼 젬이 쓰던 이 무기는 이렇게 세로로도 결합이 되고요. 짠! 이렇게 가로로도 결합이 돼요. 일단 분리! 이 인피니툴 안에 끼워준다. 그리고 위에 뚜껑을 덮어준다. 이 무기는 이 위로 가게끔 짠! 꼽아주면 입주 완료!
난 은밀한 전사. 내 이름은 거미카봇 톡시젬.
뒤에 무기를 분리해준다. 톡시젬의 다리를 독하게 내려준다. 내려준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짜잔. 옆에 있는 몸통 부분을 열어서 뒤로 젖혀준다. 반대편도 열어서 젖혀준다. 그리고 다리를 다시 옆으로 펼쳐준다. 펼쳐준다. 등 껍질을 뒤로 젖혀준다. 여기 우리 톡시젬의 얼굴 부분을 밑으로 내려준다. 끝까지 내려서 짠! 또 로봇 형태의 얼굴이 숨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톡시젬의 얼굴을 앞으로 세워준다. 그리고 다시 눌러준다. 짠! 앞에서 보면은 톡시젬 얼굴도 보이죠? 다음! 독하게 기어를 꽂아준다. 짜란! 인피니툴 안에 입주! 짠! 커버를 닫아준다. 우와, 앞에서 보니까 톡시젬 이 다리가 그대로 보이는 게 거미 형태로 딱 보이죠? 그리고 무기를 옆에 꽂아준다. 꽂아준다.
나는 백수의 왕 사자 카봇. 이름은 로젠 되겠세.
우리 로어젬도 변신! 먼저 무기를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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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형태의 모습이 더 잘 보이죠? 여기 꼬리도 있고 여기 앞발, 우리 사자 갈퀴가 있는 얼굴 보여요? 자, 그럼 인피니툴 안으로 들어가게 변신해볼까요? 등 커버를 앞으로 열어준다. 등 커버를 확실하게 눌러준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앞발과 뒷발을 접어준다. 뒷발도 접어준다. 하체를 접어서 올려준다. 짜잔. 등 커버 있는 부분까지 잡아서 올려준다. 얼굴 옆에 있는 여기 팔 있는 부분을 열어서 반대편으로 돌려준다. 돌려서 짠! 그럼 여기 또 이렇게 머리가 로봇 형태의 얼굴이 숨어져 있어요. 여기 가슴팍으로 오게 여기를 접은 다음 밑에도 접어서 짠! 다음 빼놨던 이 기어 부분을 씌워준다. 인피니툴 안에 입주! 짠! 커버를 닫아준다. 무기는 짠! 짠! 뭔가 집게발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이렇게 펼쳐서 꽂아준다. 이렇게 꽂아도 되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멋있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인피니툴 안에 카봇 젬 친구들 넣기 모두 완료!
Hello, Carbot Jam. Yeah, C to E to the M Jam. Yeah, hello carbot 잼. 찌릿찌릿 파, 짜릿짜릿 파, 전기 파워 일렉트론 천하장사 디고 베어잼 엉금엉금 토터잼 이글이글 윙버드 잼 싱싱 달려 레포스 선수 교체 인피니툴 공수대 사파리 세이버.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스나이퍼 젬 도와줘! 세상 넓다. 한 방에 갈 수 있으니 겸손해라. 나는 어떤 적도 쓰러뜨리는 코끼리 카봇 스나이퍼.